예, 열한 시 십사 분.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네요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는데 굉장히 빨리 갑니다. 이게 이제 회룡역 나가는 굴다리가 되겠습니다. 저쪽에 의정부시청 쪽에서 온 거고요. 예, 여기서 예, 안골 계곡이 삼 점 구 킬로미터, 그러니까 거의 벌써 한 사 킬로미터. 저쪽에 신흥역에서부터 치면은 거의 뭐 한 오, 육 킬로미터 걸어온 거죠. 회룡탐방지원센터까지가 여기서 팔백 미터, 약트막한 아주 높지는 않은 이제 고갯길을 하나 걸어, 건너서 올라가야 되는데, 예, 거기까지 이제 접근하는 길이 또 이렇게 데크길로, 음, 여기 이제 순환고속도로 옆이라서 좀 안 좋은 점이 이제 소음, 소음이 좀 안 좋습니다. 소음이, 소음이 별로 이렇게, 예, 썩 선호되지 않는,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 소리라서 이제 자동차 그 굉음이요. 그래서 그게 좀 안 좋긴 한데 길 자체는 또 괜찮은 길입니다. 예. 저기, 저기까지만 올라가면 되고요. 그 다음부터는 안 올라갑니다. 이제 그냥 이 데크길 끝난 다음부터 이제 올라가서 마지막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가야지 그 회룡 탐방지원센터가 나오는 거죠. 예. 일단 거기까지 가서 좀 휴식을 좀 취해볼까 하는데, 아, 생각보다 지금 시간이 빨리 지나고 있습니다. 아, 예. 무아지경으로 걷고는 있는데, 음, 예. 지금은 이제 제가 이런 소리를 늘어놓는 게 주안점이 있는 게 아니고, 또 길, 예, 옛날에 다 촬영하긴 했던 것이긴 한데요. 그래도 이제 길을 소개하는 것이 더, 예. 네. 길이라는 게 또 계절에 따라서, 어, 느낌이 좀 다르니까, 예, 겨울철 요 구간 느낌을 한번, 아, 렌즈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여기가 이제 고속도로라서 워낙 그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요. 예. 호원 아이씨구나, 얘가. 예. 일 점 오 킬로미터만 가면. 정확히 말하면 이제 여기는 그냥 순환도로, 고속도로가 아닌 모양이네요. 정확히 말하자면. 뭐, 사실 뭐, 도로 분류가 그런 거고, 뭐 고속도로는 다름없죠. 자동차 전용 도로일 테니까. 야, 저쪽에서 이렇게까지 많이 올라온 기분이 안 나는데, 여기서는 많이 내려가죠? 제가 진짜 확 낮아진다는 얘기인데, 여기 보면은 여기 또 이렇게 밭이 있습니다. 밭. 여기도 또 임자가 있어가지고 경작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하여간 뭐 그건 어찌됐든 간에 저같이 이제 걷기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참 걷기 좋은 길이죠. 음. 와, 아니 저 고갯길을 건너서 이제 내려가면 에, 그 진짜 회룡 탐방지원센터가 나오지 않는가 싶네요. 예, 여기도 뭐 여름철에 와보면 봄, 가을, 여름 뭐 이렇게 또 뭐 여러 가지 뭐 많이 심어놨던데, 예. 제가 보기에는 이제 거의 그 상업성이 아니라 자급자족형, 예, 자기들 식구들끼리 먹으려고 하는 뭐 그런 정도일 겁니다, 용도가. 예. 막 저기 뭘도 심으려고 막 밭갈이를 해놨네. 예. 저 끝에 가서 이제 우회전하게 돼 있는데 꺾이는 데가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는 눈들이 하여튼 너무 덥지 않아가지고 지금은 이제 사람이 잠을 자질 않고 거의 와보질 않는 것 같습니다. 여름철 같은 데 보면 여기 이렇게 칸막이 이렇게 해가지고 주말에 나와서 사람들이 자나 싶은 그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요. 예, 지금 이제 추울 때라 따로 이제 난방을 못 하는 데라서 그런지, 예. 예, 지금 여기를 지금 참 걸을 만한 길. 예. 의정부 시청 뒤쪽도 좋고 여기도 좋고, 예. 여기는 이제 한 가지 안 좋은 게 요 이제 자동차 달리는 소리가 조금 심하다. 예. 여기 지금 이제 회룡탐방 지원센터에 도착하면 저쪽에 흥신역인가 뭐 거기서부터 치고 자, 한 대충 한 절반, 그래도 한 절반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둘레길에서의 코스는 절반이 안 될 것 같은데 뭐 그냥 여러 가지 면에서 한 대략 한 절반 포인트 정도 될 것으로 어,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여기도 또 다시 또 굴다리가 나오는구나. 여기를 경흥길이라고 하는군요. 경흥길. 서울에서 이제 흥, 저기 함흥 그쪽으로 간다는 뜻이겠죠? 네. 네, 또 어, 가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